네, 여기는 화서 이항로 선생님 생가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노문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화서 선생님 구한말의 위정 척사 사상으로 지조를 지키고 또 그분의 그 제자분들 중에서 많은 의병장들이 또 이렇게 나와서 일제에 항거했던 그런 분들이 많은 그런 선생님이신데요. 이곳이 바로 이항로 선생님의 생가, 그 아버님이 짓고 또 이항로 선생님이 여기서 출생하시고 또 후학들을 양성하고 했던 그 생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노산 8경 힐링 둘레길이 시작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 주차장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노산 8경은 바로 이 화서 선생님께서 강학 이렇게 제자들도 키우고 또 공부도 하시고 하다가 좀 쉬고 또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이 주변에 8개의 아름다운 경치를 명명하고 그곳에 가셔서 즐겼다고 해서 노산 8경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이 노문리의 마을 사람들이 이 노산 8경을 둘러볼 수 있는 둘레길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지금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노산 8경 둘레길 중에 일부를 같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 있는 이항로 선생 발자취 노산 8경 안내도를 보고 계십니다. 제1경은 제월대의 밝은 달이라고 되어 있고요. 제2경 명옥정의 맑은 바람, 제3경은 묘고봉의 나는 솔개, 제4경은 별소, 자라소라고 합니다. 별소에 뛰는 물고기, 제5경은 분설담의 꽃과 돌, 제6경은 성문의 절벽, 제7경은 태극정의 산수, 제8경은 일주암의 기암 괴석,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에 그곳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가 문이 열려 있어서 잠깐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으면 잠시 둘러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105호 이항로 선생 생가입니다. 자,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은 입구 문이 되겠죠. 대문을 지나서 전형적인 조선시대 양반 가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아마 사랑채, 남성들이 주로 거주하고 손님들을 맞고 또 시서화를 논하던 곳이죠. 사랑채가 되겠고요. 이 문으로 또 들어가면은 여기는 안채, 주로 부인들, 안방마님과 같이 또 돌보는 여성분들이 기거하면서 이렇게 살림을 했던 그런 안채가 되겠습니다. 옛날 주방이죠. 솥도 하나 그대로 남아있네요. 마루고요. 화서선생 생가 사이에 있는 우물 화홍정으로 올라가는 길을 잠깐 보고 왔고요. 그 바로 앞에는 왼쪽에는 화서기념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건물 잘 지어져 있고 이 안에 여러 가지 유물들도 좀 있을 텐데, 네, 관람 시간이 18시까지 되어 있네요. 잠깐 들어갈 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화서 선생님 기념관이 되겠습니다. 잠깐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네, 벽계구곡에 대한 설명, 노산사지, 네, 이런 요 밑에는 이제 글씨와 또 여러 가지 유적, 유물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항로 선생님은 벽진 이씨로 되어 있죠. 그래서 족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화서 선생님의 영정 초상화가 되겠죠. 의지가 굳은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당시 직접 저작하셨던 책인 것 같습니다. 수간이라는 건 아마 편지 필사본을 말하는 것 같아요. 당시에 같이 교유하던 다른 유학자들이나 또는 제자들한테 주고받은 그런 편지 서간문을 여기에다가 다시 옮겨놓는 거죠. 서양 도적과는 싸우는 것이 좋고 화친하는 것은 옳지 않다. 위정척사 사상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항로 선생님의 이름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의병운동, 네, 다시 그런 정신을 우리가 일깨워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